그렇죠. 또 올라가야지. 근데 어떻게 올라가는 것만 그렇게 좋아하셔? 아니, 아무 때나 올라가? 하여간, 아니, 올라가는 아무 때나 올라가냐고, 사람이. 네, 참말로 그, 아니, 뭔 소리가 또 알아듣는 모양이네, 그 말을 또.
아, 사모님한테 혼날 소리만 하네.
아니, <laughs> 아니, 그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, 우리가.
<laughs> 그러니까.
아, 여기 올라간다 그랬지. 누가 뭐 어디 올라간다 그랬어? 맞잖아. <laughs>
누가 뭐래요, 누가 뭐래.
아니, 그러니까. 근데 뭐 올라간다는데 뭐 그렇게 막 웃고 뭐 사모님한테는 뭐, 예? 아이고, 참말로. 이라니까. 예? 그러니까 사람이 올라가는 것도 아무데나 올라가면 되겠어. 딱 이렇게 부부간만 올라가고 그래야지. 맞잖아요. 이런 말은 괜찮은 거야. 그렇잖아요. 예? 그래 안 그래요? 주의사님, 제 말이 맞아 안 맞아?
네. 예, 맞습니다.
맞죠? 그래야 이게 저 성이 물러나지 않고 건전한 그 성문화를 창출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주장하는 바요.
네.
그나저나 말이요.
예.
하이 컨디션 그 건강 문화, 효 건강 문화 캠페인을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
예. 예. 예.
그리고 시월 십오일 날 예, 오후 두 시에 저기 동대문구 경동플라자라고 있어.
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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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며칠 날?
시월 십오일.
시월 십오일에.
예, 그래가지고, 야, 저 비둘기도, 저 비둘기가 저게 순결과 평화의 상징인 건 아시죠? 예?
예.
어, 송해 씨와 함께 하는 거야.
예.
송해 씨가 거기 오기로 했어.
어, 그래요?
예, 예.
어, 그래요?
송해 한번 보러 갈래요?
예, 그래요, 그래요.
<laughs>
<laughs>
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유엔 본부하고 카네기홀까지 가려고 내년 십일월 달에.
요리 가요, 요리 가요.
예, 요리 가요.
요리로?
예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제 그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그 코로나와 그 치매를 예방하는 이게 프로그램이야.
예.
예, 예.
아,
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경기도하고 같이 하려고 <clears throat> 그거를, 그렇지, 경기도 서울대하고 이거 전 세계로 펼쳐나가려고.
아, 경기도하고 서울하고? 아,
예, 효 건강문화 캠페인이야.
예,
그래갖고 하이 컨디션, 그 컨디션이 좋아지는 거야. 몸 상태가 건강이 좋아지잖아요.
예.
그러면은 이 코로나가 왔다가도 건강한 사람한테는 못 들어와.
그렇지.
그리고 들어왔다가도 그냥 튀어나가 버려.
예, 당연하지. 쫓겨나가.
어, 쫓겨나가 버려. 그리고 치매도 올라오고 했다가 건강이 좋아지는 사람한테는 못 배기고 도망가. 그래갖고 정신이 말똥말똥해.
그 광순 씨한테 그 치매나 뭐 이런 거 오면 되겠어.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안 와.
당연하죠.
그리고 야같이 젊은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잖아. 그러면 이제 이 생각과 마음이 젊어져 가지고 건강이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또 나랑 이렇게 말이에요. 또 고향 사람끼리 만나가지고 말이에요. 이 산의 <laughs> 오솔길을 걸으면서 데이트를 하니까 얼마나 좋아. 안 그래요?
아, 그래요.
네? 누가 충청도 그래요. 또 그러는 거 봐. 이거.
근데 빨리 하는 춤이요.
네?
나는 그것도 빨리 하는 거예요.
말이 빨라?
그럼요. 빨리.
말은 느려도 동작은 빨라요. 누가 그랬다대?
그것도 있지만 말도 음. 너무 빨라요.
그래요? 그 저 사람들이 보신탕 먹으러 갑시다 이렇게 하잖아.
예.
보신탕 먹어요?
안 먹어요.
안 먹어요? 근데 그걸 충청도 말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
어.
예? 보신탕 먹어요? 그걸 충청도 말로 그거 모른다고?
안 먹어요.
충청도 사람 아니, 아니 충청 사람 아니구만.
안 먹어요.
아이고. 아니 그게 아니라 충청도 말로 딱 두 글자야. 보신탕 먹습니까? 그럼 이제 안 먹어요. 그거는 이제 그 물어보는데 대답하는 거고, 보신탕 먹습니까를 충청도 말로 하면은 딱 두 글자로 딱 해요. 그거 몰라요?
몰라요.
아이고 충청도 아닌가 보구만. 아이고 진짜 전부 다 저 중국 초보를 다 뛰어봐야 할라나.
가짜인게 가짜.
자 봐봐요. 개혀. <laughs> 개혀?
에이요. 해요.
예, 개, 개혀. 그러니까 개를 먹느냐.
예.
그 충청도 사람들이 실제로 그 말을 써요.
어, 그래요?
예, 그러면 개혀. 그리고 저 <clears throat> 그 충청도 사람들 중에서 말이 저, 저희가 제일 느리다네. 그 서산, 서산 사람들이.
서사.
예, 그래가지고 거기 이제 사람, 사람 말이 돼요.
거기나, 거기나.
사, 사, 쌀 한 가마니 얼마 돼? 그러면 이제 충청 사람, 그 서산 사람들이 물류. <laughs> 그런데 그냥 몰라요 하면 되는데 물류. <laughs> 그러죠?
그런 사람 있어요. 예.
음. 자, 그건 그렇고 이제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, 예, 며칠 전에 저쪽에서 만나가지고 우리가 고향 사람끼리 만나가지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소위 그 옹포 했잖아.
아, 재밌는 얘기.
옹포가 뭔지 알아요? 예? 옹포가 뭔지 몰라?
아, 거꾸로 하면 되죠.
그렇지. <laughs> 금방 알아듣네. 아유, 나 정말 뭔 말을 못하겠어. 어떻게 도지사보다 더 잘 알아요. 어떻게 그걸.
도지사보다 낫다고 했잖아요, 내가.
그러니까, 예.
도지사 나 아는 거 몰라요.
그러니까 도지사한테 가서 옹포가 뭐, 뭐예요?
응.
그러면 한번 물어봐. 아나.
모르지, 대답 못하지.
못 알 수도 있어. 모를 수도 있어.
자, 그런데 너무 반가워가지고 홍보를 했잖아요. 꼭 이렇게 껴안고 했잖아. 그래가지고 이제 데이트를 했어, 그때. 그래가지고 그때 그게 어디죠? 발 뭐 이렇게 운동하는데.
발 마사지, 계남공원.
예, 발 마사지. 예. 계남공원 그 발 마사지 하는데 미남 그 정진이하고 말이요. 그리고 이제 미인, 미인 광순 씨하고 했어. 그러니까 뭐 했다 그러면 또 뭐 이상하게 뭘 했다고 뭐 그냥 데이트를 했다는 거지 뭐 했다 그러면 또 사람들이 뭐 했냐고 또 물어보면 또 그것도 몰라는 거예요. 아, 나 정말로. <laughs> 아, 정말. 그래서 해도 뭘 하느냐. 예? 사람이 말도 재밌게 해야지 말이요. 그 재미, 재미도 없이 하면 무슨 재미가 있냐고.
그래.
그러잖아요. 그나저나 말이요. 그 아저씨 처음에 어떻게 만났어? 지금 사는 그 남편 씨.
아,
처음에. 그 얘기 좀 들어보세요.
인간 고모가 충신했지.
예. 고모가?
예.
고모가 중신해가지고 언제 중신한 거예요?
언제요?
예.
육십칠 년도에
아, 기억력이 대단하네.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어디서 만났어?
우리 집에서 만났죠. 칠갑산에서.
칠갑산?
예.
오, 나도 칠갑산 거기 번질러에 다녔는데?
칠갑산 우리 집에서.
칠갑산, 집이 칠갑산이에요?
거기 청양, 청양.
아니, 그러니까 칠갑산에 기도원이 있었어. 그 산, 산에.
있죠.
칠갑산 안에.
암자, 암자 있어요.
<clears throat> 아니, 암자도 있지만 칠갑산 기도원이라고 있다니까.
아,
칠갑산 안에 기도원이 있었어요.
칠갑산 절이 아니고?
어, 절 말고 칠갑산 기도원.
아,
그래가지고 칠갑산 기도원, 칠갑산 안에 있어. 그래갖고 거기 기도원을 내가 많이 다녀서 그 칠갑산 보면 아는데, 그러니까 칠갑산 그, 그, 칠갑산 부근에 그 집이 있었어요? 고향 그쪽이야?
칠갑산 밑에가 있죠.
밑에.
네.
그래갖고 그 저기,
칠갑산 꼭대기 올라가서 보면 우리 집 보여요.
아, 꼭대기. 자, 그러면은 고모가 이제 중신을 했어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남, 남편 될 사람이 왔어. 이름이 뭐예요, 이름이?
우리 이름, 우리 아저씨 이름이
예. 아니, 금방 또 까먹었어?
해랑, 해랑, 해랑,
예? 해랑? 해랑 <laughs> 이름이 아주 희한하네.
이태랑.
이태랑. 그 이태랑 씨를 처음에 딱 보는 순간 어땠어요?
안 불렀지요. 한 번도 안 불러봤어.
아니, 이름은 안 불렀는데 처음에 이렇게 집에 왔을 때 가슴이 두근두근 벌렁벌렁 했어요? 아니면 어떻게?
아니, 그런 건 없어, 원래가.
그래요?
응.
어. 자.